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운동처방사 정성현입니다. 오늘은 근감소 예방 근육저금통 6단계 아령을 활용한 상체 근력 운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령을 활용한 상체 근력 운동은 우리 몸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상체 근육을 활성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준비물은 의자와 아령이 필요합니다. 낙상방지를 위해서 의자는 가능한 바퀴가 없는 것으로 준비해주세요. 아령이 없을 경우에는 용량이 같은 2개의 물병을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모든 동작은 구령과 함께 해주시면 더욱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힘을 줄때는 호흡을 서서히 내뱉어 주시고 원래 자세로 돌아올때는 숨을 들이마시면서 자연스럽게 호흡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근육저금통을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근육저금통을 포함하여 최소 주 3회 하루 30분 이상 운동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실제 운동 시에는 모든 동작을 3회 이상 수행해 주세요. 양쪽이면 각각 3회씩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통증이나 불편감이 느껴지면 운동 강도를 약하게 하거나 즉시 중단해 주세요. 네 번째, 운동 전 항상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풀어주세요. 다섯 번째, 어지러움 등 낙상의 위험이 있으시다면 앉아서 수행하세요. 여섯 번째, 구령은 항상 크게 외쳐주세요. 일곱 번째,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운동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팔꿈치 구부리기입니다. 팔꿈치를 옆구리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최대한 팔꿈치만 구부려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구부리면서 숨을 후 내뱉어 주시고 펴면서 들이마시세요. 이렇게 10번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옆으로 들어 올리기입니다. 아령을 잡고 양팔을 어깨선까지 옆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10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위로 밀어 올리기 동작입니다. 아령을 다음과 같이 잡아주신 후 위로 힘차게 밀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손목 돌리기입니다. 아령을 잡은 상태에서 손목만 위아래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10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슈퍼맨 운동입니다. 이 동작은 일어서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체를 살짝 숙여주시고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로 펴줍니다. 호흡은 팔꿈치를 펼 때 후 내뱉어 주시고 돌아올 때 들이마시고 이렇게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0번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육 저금 많이 하셨나요? 이상으로 근감소 예방 근육저금통 6단계 아령을 활용한 상체 근력 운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근육 저금통이 가득 찰 때까지 매일 함께 운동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